여기 뭐냐? 명품 쇼핑 존나 했습니다. 여러분들 하도 저한테 돈을 좀 쓰라고 해가지고 이게 뭐냐, 바로 최고의 명품 포르쉐입니다. 포르쉐 차만 파는 게 아닙니다. 이거 존나 명품 브랜드입니다. 내 천치 될 겁니다. 여기서 전부가 아니라 항상 외제차 사면 여러분들 이거 꼭 주더라고요. 뭐냐, 저번에 비엠더블유 우산이었는데 이번 여러분들 뭐다? 포르쉐 우산입니다. 이거 아마 당근거래 한 백만 원 할걸요? 자, 이 앞에 선물도 있고 제가 산 포르쉐 명품템도 있습니다. 예, 옷도 있는데 옷 가격이 여러분 루이비통인 줄 알았습니다. 저 깜짝 놀랐습니다. 미친 가격이야 이거. 차가 워낙 명품 브랜드다 보니까 가격이 개미쳤습니다. 자, 일단 우산부터 뽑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여러분 킨자루의 천초공금 수준인데요. 야, 비닐 포장으로 세팅 지대로 되어 있죠. 우산 펼쳐보겠습니다. 포르쉐 간지템. 명품차 사면 항상 저는 그 개 간지템입니다. 바로 짠! 야, 여간지거든. 골프장 우산. 이 정도 사이즈 우산 차고 다니면요, 절대로 몸이 젖거나 상의나 하의가 젖지 않습니다. 거의 신발장만 젖을 뿐이죠. 개쩝니다. 개짱짱하네. 시속 삼십 미터 per sec 바람이 불어온다고 해도 절대 뒤집어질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건 뭐 거의 편의점 앞에 있는 파라솔 수준이에요. 정말 키포인트는 포르쉐 요겁니다. 일 번 템은 바로 우산이었고요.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야, 이거는 돈 주고 샀습니다. 이거 나 깜짝 놀랐잖아. 매장에서 보는데 무슨 미니카인가 알씨카 느낌인데, 아니 포스가 나 비쌈 나 비쌈 나 비싸요 이게 써있는 거야. 깜짝 놀랐다니까. 바로 요겁니다. 요게 뭐냐? 와, 무슨 매장에 육십만 원인가 칠십만 원 하더라고요. 가격도 몰라요. 이거 한 번에 구매해가지고. 야, 나오지도 않아 이거. 나오지도 않냐. 좀 나와라 임마. 이거 깜짝가지고. 야, 개미쳤어. 뒤에 글 보시면 여러분들 영어 및 독일어로 써 있습니다. 포르쉐의 고향인 독일어 그리고 영어로 되어 있고요. 한번 까보겠습니다. 야, 박스 간지 봐. 깝니다. 쓰리, 투, 원! 야, 야, 씨. 쓰리, 투, 원! 야, 임마! 엔지야, 엔지, 임마, 빨리 나와! 와, 진열장 개간지. 극강의 간지로 보여줄 수 있는 포르쉐 같은 고급차들은 약간 레이싱 데이 나가잖아요. 그 기념하는 데이커라는 차량 같아요. 야, 개쩝니다. 디테일 문짝도 열리나요? 아쉽게도 문짝까지 열리지 않아요. 그냥 피규어입니다. 구오구 파리스 데이커 구백오십육 개 중에 이백사십이 번입니다. 야, 리미티드! 그 다음 두 번째 템 갑니다. 이 종이백도 여러 가지가 많은데요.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 갑니다. 이거 선물이 아니고 돈 주고 사왔는데 단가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야, 이것도 고급, 야! 이것도 역시 독일어와 영어가 들어있고요. 데이커 구일일. 이런 미니어처도 한 십몇만 원씩 할 거예요. 이게 몇만 원짜리가 없어. 존나 사악해요, 가격이. 현실 차도 가격이 사악하고요. 미니어처마저도 가격이 개 씹사악합니다. 이것도 열리네요. 이야, 파나메라 같아요. 미니어처 개쩝니다. 이런 거 찬장이라든지 책상 앞에 하나 놔주면은 간지 개뿜뿜이죠. 다음 차량은, 야, 이거는 뭐 뜬뜬뜬 뜨른뜬 뜨르르르 사이버 포뮬러 느낌입니다. 리미티드 에디션. 장난감 마트에 파는 그 기종들이 아닙니다. 자동차 만드는 포르쉐 매장에서 파는 리미티드 에디션 미니어처. 이건 차 산다고 주는 것도 아니고 직접 사야만 합니다. 야, 야, 이건 외형이 아, 이거 오픈카네요. 비전 스파이더. 자, 이거 이천 개 중에 오백육 번입니다. 내가 차를 워낙 모르다 보니까 뭔 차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이거는 그냥 오픈카 약간 구일일 느낌 좀 나고요. 일삼일이라고 써있고 비전 스파이더라고 써있네요. 간지 뿜뿜. 그 다음 차량은? 와! 야, 이건 또 뭔 차량인지 모르겠지만 얘는 지티포 알에스랍니다. 스포츠카 같고요. 얘는 리미티드 아닙니다. 리미티드 스티커가 없죠. 자, 요거는 얘도 약간 파나메라 스멜 좀 나는데 뒤에 날갑수 달려있고 얘도 똑같은 지티포 알에스. 약간 좀 회색입니다. 자, 이번에는 야, 이건 포르쉐 구매 영상에 나왔던 그 모두 다 아는 그 구일일입니다. 아, 인기 정말 많죠, 이 차량. 구일일 까레라 포에스. 면허 없는 저도 이 차량이 대략 뭔지 납니다. 배기음 소리 개 컸던 그 차량이고요. 요것도 구일일 까레라인데요. 벤폰 주니어 리미티드 천 개 중에 이백육십오 번이네요. 이것도 구일일입니다. 자, 이제 미니카 마지막인데요. 과연 어떤 차량일지. 과연! 야, 그 카이엔 맞습니다. 유튜버들이나 연예인들이 가장 많이 한다고 뭐 차 뽑았을 때 봤던 영상 중에 제일 많이 나왔던 차가 이거 같습니다. 에스유브이죠. 이렇게 카이엔까지 총 일곱 대였네요. 미니어처. 이것만 가격 한 백만 원 나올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은요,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이것도 까보겠습니다. 일단 네 개인데 포르쉐 에스에스씨엘. 아, 달력이네요. 포르쉐 달력. 포르쉐를 하나하나 핸드메이드로 만드는 그런 장면들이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도 다 달력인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요거 개키 포인트였다. 포르쉐 옷입니다. 가격 루이비통급입니다. 미쳤습니다, 이 새끼들. 까보겠습니다. 어떤 명품 티에도 안 후달리다는 포르쉐 후드티! 미쳤다. 이거 여자 사이즈입니다. 포르쉐 슈트트 같은. 두 번째는 이거 좀 핫템이다. 포르쉐 카라티. 아, 이거 남자 사이즈다. 와, 상표 보이시죠? 포르쉐 카라티. 뒤에 은장이랑 포르쉐 마크 보소. 금장입니다. 가격이 너무 어이없어서 모자이크 치겠습니다. 미쳤네, 이 새끼들. 오른쪽 팔뚝에는 포르쉐 엠블렘, 포르쉐 카라티. 여름 개 핫템. 미쳤다. 이건 내가 탐난다. 하나 더 있죠? 야, 포르쉐 타이칸 티셔츠. 이거 남성 사이즈네요. 가슴에 타이칸이 박혀있죠. 티셔츠도 되게 캐주얼해 보이는데 이제 타이칸도 워낙 캐주얼한 차다 보니까 티셔츠 자체도 조금 캐주얼하게 나왔네요. 와, 간지 보소 진짜. 이 상표 간지가 가격은 너무 어이없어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석에 뭐 세 개 있는데요? 두근거립니다. 커피 마실 때 그 위에 올려놓으면 간지템 된다는데 설마 그거? 맞네요. 포르쉐 차 사면은 두 개 준다고 했거든요. Made in Germany, Germany. 포르쉐 키링입니다. 야, 이 방패 금장이 간지가 차키 나한테는 없지만 블랙도 개간지였지만 이번엔 네이비.
하, 그리고 마지막 레드 컬러. 와, 마지막은 진짜 여러분들 말 그대로 레드 벨벳이 아니라 레드 레더네요. 블랙에 포르쉐 금장 엠블렘, 네이비에 포르쉐 금장 엠블렘, 레드에 포르쉐 금장 엠블렘. 존나 잘 어울립니다. 얘는 또 뭐야? 얘는 뭔데? 계속 나와! 아! 얘 뭐야? 이거 자동차 같은데? 뭐죠? 스포츠카인데요? 미니카는 아니고? 으아! 경악스럽습니다. 저금통입니다. 포르쉐 저금통. 그리고 이 새끼들 존나 디테일한 게요, 돈 빼갈 수 있게 해놓잖아요. 근데 얘네들 키가 있습니다. 돌려서 와, 이거 뭐 열쇠가 아니라 이거는 거의 그냥 우렁이 바르는 거야? 야, 땄습니다. 야, 저금통이고요. 당연히 저금통 그냥 주는 거 아니고 존나 비쌉니다. 저금통도 팝니다, 포르쉐에서. 자, 홈파인더에 집어넣고 집어넣은 다음에 넣어서 돌리면 자, 이런 식으로 저금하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 다음은 아, 냄새 좀 나요. 냄새. 이야, 씨. 야구방망이 아니고요. 보니까 홍키판가? 이거 열면 치 뿌리는 거 나올 수도 있습니다. 보온병이었네. 야, 씨. 원래 보온병 간지가 스벅이잖아요. 이 엠블렘이 압살하네요. 이게 명품일수록 좋은 점이요, 이런 마크 엠블렘 절대 안 놓칩니다. 그리고 아, 이거는 텀블러! 이것도 역시 포르쉐 간지. 자, 여기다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쟁여놓잖아요. 따뜻한 곳에만 안 넣으면요, 이거 한 일주일 갑니다, 진짜. 이 안쪽도 이미 존나 차갑습니다. 야, 이번에는 은장 아닌 금장 텀블러입니다. 이건 뭐죠? 또 블러, 미친. 야, 이씨. 자, 또 블러. 이번에 흰색의 금장입니다. 또 블러. 자, 자주색의 금장입니다. 얘는 뭔 컬러야? 아, 씨발, 이거 녹차 라떼 맛이네. 더 나와요. 계속 나옵니다. 존나 많아. 얘는 좀 텀블러 아니겠죠? 뭐지 이건? 와, 또 온병, 또 온병. 미쳤다. 아, 근데 이번에는 두 갑니다. 어디 지도 같은데요. 색깔 이쁩니다. 금장. 방금 칠판 손톱으로 긁는 소리였죠? 뒤질 뻔했습니다. 이거랑 같은 보온병이네요. 또 온병. 자, 야! 어떻게 보면 이게 여러분들 가장 탐나는 보온병 컬러입니다. 기본! 기본에 충실! 순정! 돌고 돌아 순정이란 말이 있죠. 기본 스테인 컬러에 은색 실버에 포르쉐 금장. 여기 진짜 탐나는 거지. 이게 기본형이. 이야, 또 포르쉐 엠블렘. 더 남았다는 게 소름이긴 합니다. 이야, 또 온병입니다. 그런데 정말 소름 돋게 포르쉐에서 정말 잘 챙겨주셨어요. 물론 산 거긴 하지만 포르쉐 하면 또 빨강이죠. 빨강색 보온병까지 미쳤다 진짜. 야, 무슨 여기 스타벅스야? 자, 설마 또 온병 아니겠지? 에이, 이거 다른 거겠지. 어? 어? 뭐 따지는 소린데? 어? 아! 또 불러! 네, 포르쉐 자리 없다 이 새끼들아. 네 개 더 있다는 게 소름! 블랙. 색깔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야, 그나마 얘는 좀 약간 노트북에 붙이는 그 스티커들처럼 디자인 좀 많이 가미된 포르쉐 또 텀블러입니다. 야, 은색 스틸 버전. 포르쉐 그리고 트랜스포머 리미티드인 것 같습니다. 야, 기본 스틸 버전에다가 트랜스포머 리미티드 에디션.
네, 회색 도블러 나왔습니다. 에이 설마, 에이 설마. <laughs> 텀블러랑 보온병이 여러분들 거의 지금 열대 개가 되거든요? 이것들은 그냥 안 까고 여러분들 복불복으로 그냥 안 까보고 받는 맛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이건 뭐지? 뭐 검정색 가방인가요? 아, 무슨 냉백이라고 하는데 나 이제 꿈에 텀블러랑 보온병이랑 보냉백까지 났어. 이중 아이스박스에 여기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넣고 이 보냉백에다가 넣으면요, 진짜 여러분 일 년 동안 얼음 안 녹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거의 북극 온도 유지될 거예요. 네, 보냉백이었네요. 개간지템. 이거 뭐 스타벅스 아 상위 아이템 만들었는데 무슨 카페 하려고 하나 이제 포타벅스 이거. 자, 그리고 이건 상자는 개간지답니다. 이거 뭐죠? 좀 가벼운 감이 안 오는데요? 뭐야? 또 텀블러야? 야, 씨, 무슨 텀블러야? 리보맥스 텀블러 매뉴얼? 야, 얘는 좀 리미티드인데? 야, 야, 이거는요 가운데 누르고 양쪽으로 눌러야 풀리네요. 야, Good. 마지막입니다. 존나 오래 걸렸습니다. 제일 간지난데요? 포르쉐 엠블럼, 포르쉐 에스에스지, Authorized 포르쉐 딜러. 이야, 씨, 이거 뭐야? 그 영화에서 로키가 뒤에 걸칠만한. 야, 이거는 뭐 진짜 포르쉐 고급 수건입니다. 포르쉐 뒤쪽에도 포르쉐. 이렇게 해서 수건, 달력, 후드티, 티셔츠, 아까 보여드렸던 카라티, 그리고 이제 미니어처 큰 거, 이거 가격이 거의 백만 원 가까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다 몇십만 원이에요. 그리고 키링, 저금통, 랜덤 텀블러, 텀블러, 텀블러 뭐 이런 거 다 이거 뭐 보냉백, 우산까지 이렇게 다 리뷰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옷이 좀 바뀌었는데요, 나갔다 왔습니다. 이거 두 개 좀 놓고 왔더라고요. 여기에 뭐냐? 이게 은근히 어떻게 보면 제일 탐나는 걸 수도 있어요. 미니어처 이거 아닙니다. 차키랑 닮은 유에스비입니다. 이거 보시고 보기에 포르쉐 지금 세대 샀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 정도 돈은 좀 빡세고요. 여러분들 좀 많이 밀어주시면 다음번엔 여러분들 한 세 대 해보겠습니다. 가장 실용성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거 다 실용성 좋긴 한데요. 다 간지템들이잖아요. 뭐 카라티, 후드티, 수건, 미니어처, 미니카, 저금통, 텀블러 다 좋은데 이건 여러분 우리한테 유익한 걸 여기다 넣어서 보관할 수 있잖아요. 그 유익한 거 뭔지 아시죠? 앙 알죠 그거. 그 네. 이상한 생각하지 마 이 새끼야. 공인인증서 나온다는 소리잖아요. 막 공인인증서. 포르쉐 매장에 있는 거 진짜 싹 다 쓸었습니다. 이거 거의 한 천만 원씩 가까이 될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항상 우리 가족분들께 모든 걸 다 드리는 그런 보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구글폼 올라갑니다. 거기다가 여러분 기본적인 인적사항 거의 이메일밖에 없습니다. 적어주시면 이 모든 포르쉐 품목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고 시청자분들을 챙기는 그런 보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 더 빠르게 보겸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보겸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구백 원 멤버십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으로 정말 빠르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아디오스.